너 이름이 뭐지?
김채연이요.
채연이.
이은지요.
음. 채연이랑 은지. 자, 채연이랑 은지는 스키캠프 이제 하루 남았는데, 어, 아쉬워?
네.
아니면은 좀 기분이 어때?
아쉬워요.
아쉬워.
네.
왜 아쉬워?
스키를 그렇게 열심히 배웠는데 짧, 기간이 짧고 다른 친구들도 같이 사귀었는데 빨리 그 떠나야 되니까 아쉬워요.
빨리 헤어져야 돼서.
네.
음. 너는?
저는 아쉬워요.
아쉬워. 왜 아쉬워?
어, 다음에 어, 선생님들을 못 보니까.
와. 인수 선생님 잘하셨나봐요. <laughs> 인수 선생님이 좋았어? 강사 선생님이 좋았어?
둘 다요.
둘 다 좋았구나. 어.
저도요. 둘 다 좋아요.
둘 다 좋아요. 아유. 그래. 아무튼 그러면은 혹시 또 다음에 또 캠프 기회가 있으면 또 오고 싶어?
네. 네.
음, 고마워. 그리고 오늘 친구들 많이 사귀었어?
네. 네.
어, 그래?
네.
음, 친구 사귀어서 좋았어?
네.
아, 그래. 안녕.
안녕. 나 간다.
안녕.
바이.
이 정도면 되잖아. 네. 어.
바이바이. <laughs>